자, 사랑하는 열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연 친화적인 시조들 몇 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연보의 어부단가 시작합니다. 어부단가는 말 그대로 어부가 쓴 거예요. 노래를 부른 건데, 자, 어부가 어떤 노래를 불렀는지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일 수, 이 수만 이번에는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수는 이중에 시름 없으니 어부의 생애로다. 자, 이중에 시름 없는 것이 어부의 생애라고 했어요. 여기서 시름은 걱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중에 걱정이 없대요. 어디 있냐면 지금 어부가 되어 있으니까 내가 걱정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어부는 만약에 이게 직업이라면 시름이 없을 리가 없겠죠. 그죠? 그래서 보통 우리 자연 친화적인 시에서, 시조에서 보통 어부는 풍류를 즐기는 삶으로 많이 나와요. 알겠죠? 자, 일엽편주를 만경파에 띄워두고, 그러니까 내가 어부가 되어서 일엽편주가 뭐냐면 이게 나뭇잎인데, 이렇게 나뭇잎처럼 작은 배야. 나뭇잎처럼 작은 배를 만경파, 넓은 바다에 띄워두고, 인세를 다 잊었거니 날 가는 줄을 알겠는가? 물음표. 고전에서는 항상 물음표를 살려주자. 자, 인세는 여기서 인간 세상이에요. 그래서 보통 인간 세상을 이제 나타내는 말들이 인세, 속세, 홍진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여기서 홍진은 꼭 알아둡시다. 홍진이 뭐냐면 붉은 먼지라는 뜻이에요. 그럼 붉은 먼지는 뭐냐? 옛날에는 이제 포장이 안 돼 있었으니까 도로가 사람들이 막 다니면 먼지가 막 일어나요. 그런 거기도 하고, 그 붉은 먼지라고 하는 이제 어지러운 사, 세상을 이야기하는 거기도 하니까 어쨌든 홍세, 홍진은 인세, 속세를 상징한다. 그래서 보통 부정적으로 쓰인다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잊었거니 날 가는 줄을 알겠는가? 날짜가 가는 거, 그러니까 세월이 가는 걸 내가 알겠느냐 이거야. 그럼 지금 얘는 다 잊어버렸으니까 날짜 뭐 달력 볼 필요가 뭐가 있어요? 지금 니네 집에 있으니까 어 지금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뭐 이런 것도 좀 약간 어려워지잖아요. 그죠? 기억이 잘 안 나죠? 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가 속세에서의 걱정을 다 잊었다는 것과 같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설의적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수에서는 어부의 한가로운 삶이 드러나고 있죠. 근데 이수로 이어져요. 자, 이렇게 여러 수로 되어 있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지? 연시조라고 하죠. 연시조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수 보도록 합시다. 자, 굽어난 천심 녹수, 돌아보니 만첩정산. 자, 굽어보니 천심이나 되는 녹수, 푸른 물이고, 돌아보니 만첩이나 되는 청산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있는 곳이 어떤 거예요? 막 이렇게 산도 물도 깊고 좋은 곳에 화자가 뭐하고 있니? 고기를 잡으려고 이렇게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자, 십장홍진이 얼마나 가렸는고. 그런데 갑자기 십장홍진, 여기 아니에요. 자, 십장홍진이 얼마나 가려져 있는가라고 물어보네. 어떻게 해석하면 좋냐면, 자, 여기서 십장홍진 당연히 만첩청산이란 자연과 대조되는 의미겠지. 기억나니? 홍진이 뭐라고 방금 얘기했죠? 속세라고. 부정적인 의미 속세. 그러니까 속세가 십장홍진이 얼마나 가렸는가? 여기서는 십장홍진을 십장홍진이 얼마나 가릴 수 있는가야. 뭘 가려? 뭘 가려? 십장홍진이 만첩청산 천심녹수를 가릴 수 있는가? 가릴 수 있겠니? 애게 십밖에 안 되는 애가 천과 만이나 되는 녹수와 청산을 가릴 수가 없겠죠. 그치? 얼마나 가렸는 거를 우리가 이제 가릴 수 없다라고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럼 이것도 뭐 설의적으로 해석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십장홍진은 이제 뭐 예를 들면 산과 강이 이 정도라면 홍진은 뭐 이 정도 되겠지. 얘는 천 만인데 얘는 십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더? 얘네가 더 크니까 천심녹수 만첩청산에 홍진이 가려져 있다. 홍진이 가릴 수가 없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강호의 월백하거든. 자, 강호는 자연이에요. 원래는 강호가 강과 호수거든. 그런데 강과 호수라는 의미가 아니라 제삼의 의미인 자연이라는 의미로 합성어가 돼버린 거예요. 자, 자연의 월백. 하얗게 달이 떠요. 흰 달이 뜨는 거죠. 그러니까 달이 밝거든. 더욱 무심하여라. 여기서 무심은 너 왜 이렇게 나, 나한테 무관심해? 뭐 이게 아니에요. 욕심이 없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나는 동그라미를 할 거예요. 자, 고전에서 무심이라는 단어가 자주 나오기 때문에 좀 알아둡시다. 자, 고전에서 나오는 무심은 뭐라고? 욕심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디에 욕심이 없겠어? 이 십장홍진에 욕심이 없다. 나는 인간사에 욕심이 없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자, 정리하면 뭐야? 얘는 자연에 있는 거고 홍진은 내가 있는 이 자연을 가릴 수 없다라는 유유자적하는 삶을 노래하고 있는 거지. 이해되죠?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연보의 연시조를 넘어가서 밑에 있는 십 년을 경영하여라는 송순의 시를 좀 봅시다. 송순은 얘들아 사실 이 작품도 유명하지만 면앙정가라고 하는 가사 작품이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면앙정가도 자연 친화적 작품이거든요.
근데 이제 가사라서 먼저 시조를 보도록 합시다. 자, 십 년을 경영하여 십 년 동안 계획했대요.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초려상간, 초가집 상간 세 칸을 지어낸 거예요. 자, 십 년이나? 좀 그렇지만 아무튼 이게 뭐야? 평생 얘가 뭔가 오랜 시간 동안 초가집 세 칸을 지어낼 꿈을 가지고 있었던 거지. 니들, 어, 니들은 좀 아직은 안 그렇겠네. 쌤은, 쌤도 나중에, 어, 전원주택에서 살아야지. 뭐 이런 꿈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도 열심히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초가집 세 칸을 지어낸 거예요. 자, 세 칸의 소, 초가집을 이렇게 지어냈지. 근데 얘들아, 기와집도 아니고 세, 어, 십 년이나 생각해서 초가집을 지었잖아요. 자, 이게 그래서 고전에서 자주 나오는 안분지족 하고 연결되면서 소박한 삶을 얘가 지금 지향하는 거지. 이해되죠? 그래서 나 한 칸, 달 한 칸에 청풍 한 칸 맡겨두고, 오, 뭐야? 세 칸 중에 나, 달, 청풍한테 이제 한 칸씩을 준 거예요. 뭐야? 방을 줬단 얘기는, 맡겨뒀단 얘기는 얘네를 의인화했단 얘기겠죠? 달과 청풍을 의인화해서 자연과 하나 되는, 자연과 함께 사는 물아일체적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연 친화. 자, 마지막 종장. 강산은 드릴 데 없으니 둘러두고 보리라. 그런데 이제 강산 너무 커. 강산 너무 크, 커서 우리 집에 못 들어오는데 뭐야? 오, 병풍처럼 이렇게 둘러두고 보겠다는 거죠. 자, 송순이 자연물들과 뭐하고 싶은 마음이 잘 드러나? 하나가 되어서 잘 살고 싶은 마음이 드러나죠. 자, 그 다음 이어서 다음 작품 보도록 합시다. 말 없는 청산이요. 자, 산은 말이 없대요. 산은 말이 없어서 좋은 거죠. 태 없는 유수로다. 물은 형태가 없잖아요. 그쵸? 형태가 없는 흘러가는 물이로구나. 그래서 청산과 유수를 긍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자, 이거는 우리가 대꾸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 뭐뭐 없는 뭐뭐고, 뭐뭐 없는 뭐뭐고, 이렇게 비슷한 유사한 통사 구조의 반복은 짝을 이루면서 대꾸를 만들어요. 자, 값없는 청풍이요. 거기에다가 푸른 바람은 값도 없대. 너무 좋죠? 자, 임자도 없는 밝은 달이에요. 다 어떤 애들이야? 내가 다 동그라미 했어? 왜? 긍정이니까 동그라미 한 거예요. 긍정적인 거예요. 우리가 동그라미를 하도록 약속을 합시다. 자, 이것도 어때? 위와 같이 대꾸법 쓰인 거죠. 유사한 통사구조 반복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두 줄도 어때요? 뭐뭐하는 뭐뭐, 뭐뭐하는 뭐뭐가 계속 반복되는 대꾸이고, 당연히 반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중에 병 없는 이 몸이 누구야? 화자죠. 화자. 이 몸이 분별 없이 늙으리라. 여기서 분별은 뭔가 이제 막 생각하는 건데 여기선 걱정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걱정 없이 늙겠다는 건 뭐야? 내가 만족한다는 거죠. 지금 이 삶에. 그래서 이것도 안분지족이에요. 자연 속에서 내가 엄청 만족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살펴본 이 세 편의 시는 다 자연 친화적 시니까 그렇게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오른쪽에 잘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얘들아 좀 정, 이제 이거는 그냥 각자 읽어보세요. 방금 설명한 거니까. 자, 그래서 뒤에 있는 문제도 함께 풀어보도록 합시다. 쌤한테 꼭 개인톡으로 사진 찍어서 보내줘야 돼요. 건우야, 잘 찍어서 보내준 거 봤다. 얘들아, 내일 다 찍어서 보내주세요. 화이팅! 열카 화이팅!